한번 제가
오! 바삭해요. 굉장히 크리스피한데요, 소리가. 유진이도 한번 드셔보세요.
유진씨 팥붕 개시 한번 해보세요.
아, 유진이 팥붕 좋아하죠?
야, 야, 이거 재밌다.
오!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네. 아, 뜨거워.
<laughs> 아니, 비닐장갑 어떻게 잡고 있냐?
아, 뜨거워.
이번엔 팥붕 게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 친구는 강인합니다.
팥붕이 진짜의 진리거든요, 여러분.
안에 반죽이 제법 잘 익었어요.
예.
야, 이거 누가 만들었니?
보이나요?
참 잘.
참 잘했어요.
한 시식.
먹고 맛있으면 골든벨 한번 울려주세요. 골든벨까지는 아니에요? 오! 오! 아!
아,
뽀돌씨가 골든벨 울렸습니다.
간만에 칭찬 한번 받네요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역시요.
골든벨 붕어빵의 주인공이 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, 사장님.
아, 저는 이건 진짜 정말 마스터 셰프 코리아에서 받는 칭찬보다도 값지다고 생각합니다. 아, 뜨거.
근데 팥 붕어빵 좀만 더 만들어주시면 안 될까요?
그러겠습니다.